이명박 정부에서 홍보수석을 지낸 이동관 후보자는 지명 전부터 방송 장악이 우려된다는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방송통신위원회의 설립 목적은 방송의 독립성과 자유를 보장하는 겁니다. 방통위원장의 언론관이 중요할 수밖에 없는데 그동안의 논란과 발언을 김시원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2010년 작성된 국정원의 KBS 인적 쇄신 방안 문건, 좌편향, 무소신을 기준으로 인사 대상을 색출해야 한다며 KBS 간부들의 실명을 적었습니다. 국정원 직원은 검찰 조사에서 청와대 홍보수석실의 요청으로 작성했다고 진술했습니다. 이동관 후보자는 관련 의혹을 부인하지만 국정원 활동은 알았던 거로 보입니다.
지시를 한 일도 또 그런 보고를 받은 기억이 없다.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저런 쓸데없는 짓을 국정원이 자꾸 하나라는 생각들을 하고 있었어요. 우리 회의에서도 그 얘기를 했다고.
청와대 대변인이던 2008년 부인의 농지법 위반 의혹과 관련해 신문사 편집국장에게 전화를 걸어 기사를 쓰지 말라고 요청한 게 알려진 바 있습니다. 이동관 홍보수석 당시 홍보수석실은 정부 비판 기사를 문제 보도로 규정해 언론사에 비보도를 요청해 논란이 됐습니다. 방송사 재허가를 맡는 방통위원장에 지명된 이 후보자, 공직이 없었던 4년 전 이렇게 발언했습니다.
지상파는 건 말할 것도 없고 지금 뭐 그건 보수파에 제대로 된 분들은 아예 지상파 방송 안 보니까 신의 한 수 보지.
예. 안 보죠.
어? 그러니까 그건 뭐 논외고.
저서에선 최승호 전 MBC 사장에 대해 문재인 정부가 칼질할 사람을 갖다 놨다고 썼습니다. 윤석열 정부 출범부터 대통령 특보를 지낸 이 후보자. 정치적 중립이 요구되는 방통위원장 후보에 곧바로 지명된 점도 청문회에서 쟁점이 될 거로 보이는데 인사청문회 제도에 대해선 이런 생각을 밝혀왔습니다.
언론, 야당, 국회 이걸 만들어 놓은 거란 말이에요. 그 제도를 다 무시하고 법에 자기의 인사권이 있다 그래서 함부로 그거를 휘두르고 행사하면 그게 뭐냐면 그게 폭정인 거예요.
KBS 뉴스 김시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소정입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정확하고 빠른 뉴스는 KBS 뉴스 채널을 구독하면 만날 수 있습니다. 뉴스 제보는 언제 어디서든 카카오톡이나 KBS 앱으로 간단히 할 수 있습니다. 시청자와 함께 KBS 뉴스를 만들어갑니다. 감사합니다.